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반복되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라는 전 인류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이야기를 했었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사도 바울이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말씀이 또 이것들을 동일하게 이야기를 했었죠. 뿐만 아니라 율법이 모든 사람들이 죄인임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결국 모든 사람들은 결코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다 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우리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계속 그 내용을 함께 나누었었죠. 이러한 사람들에게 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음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는 율법과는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서 죄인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여김을 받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롭게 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의롭게 됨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된 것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는 율법을 통해서 얻는 의와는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얻는 의라고 하면 자신의 행위의 지킴으로써, 자신이 지킴으로써 얻게 되는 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는 행위를 통해서 얻는 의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의를 얻는 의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과는 상관이 없는 다른 하나님의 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믿음에 있어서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러한 믿음의 대상에 관한 것이죠. 예, 누구를 믿느냐 하는 것 있지 않겠습니까? 그 대상에 대해서 오늘의 말씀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를 얻게 하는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 이 대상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것, 그 믿음의 내용 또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이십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피를 믿을 때에 유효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속죄의 대물이 되어 주셨, 어, 되어 주셨다는 것인데 바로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 그 피를 믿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를 의롭다 여겨주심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믿음을 생각했을 때 이 믿음을 갖는데 어떠한 제한사항이나 또 조건이 있는가라는 문제 앞에서도 우리는 그 어떠한 조건도 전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 믿음 앞에 어떠한 누구의 차별도 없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사람이라도 심지어 범죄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차별이 없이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는 이처럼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의롭게 되고 구원을 얻는다 한다면 여러분 그 인생이 얼마나 불안불안하겠습니까? 우리의 행실이 항상 완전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의로움을, 의로움을 우리의 삶으로 지켜내야 한다면 그 어느 누구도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범죄하고 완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으로 얻는 구원과 의는 여러분 누가 보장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장하고 그의 이름으로 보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의이고 확실한 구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대가를 지불함으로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속죄 제물로 내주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피를 믿을 때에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이제까지 지은 죄를 너그럽게 보아주심으로써 자기의 의를 나타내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는 믿음으로 주시는 것, 믿음으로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의가 자칫 하나님의 공의를 파기하는 행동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파기하는 것이죠. 죄인들에게 그것도 어떠한 심판도 주시지 않고 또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의롭다, 구원이다 이렇게 하는 것들이 그 공의로운 하나님의 성격과는 너무나 좀 모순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모든 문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풀어지는 것이죠. 죄인들을 의롭다 하시는 그런 모순적인 의의 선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죄함을 통해서 여러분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바로 죄인들의 범죄를 푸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그 값을 다 지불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즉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 죄의 값을 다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속죄 제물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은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나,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의롭게 됨과 우리의 구원, 그것은 이처럼 우리의 죄의 대가를 지불함으로 이루어진 의인 것이죠. 믿음으로 값없이 주어진 것 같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의로움은 너무나도 귀한 것이고 소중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구원의 가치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우리가 의롭게 됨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 그리고 구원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었습니까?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노력과 공로가 전혀 없는 것이죠. 오직 믿음으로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은 어떻게 우리에게 생기는 것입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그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선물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자신의 구원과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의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죠? 내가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노력으로 이룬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구원과 우리가 의롭게 됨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임을 분명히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의롭게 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의로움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의 대가를 지불하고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오늘도 충실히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